안녕하세요, 함부르크입니다. 이렇게 유튜브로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그 함부르크의 부동산 비행을 지난 수년간 연재하고 있고요. 이웃수는 1700명이고 누적 조회수는 한 47만 회 정도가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블로그 이외에 밴드라든지 오프라인 모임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해서 이웃분들과 교류를 하려고 노력 중에 있고요. 그 과정 중에 하나로 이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여러분들께 부동산에 대해서 보다 쉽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게 하려고 구상 중에 있습니다. 오늘 첫 시간으로요, 부동산 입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자주 들여다보시는 네이버 부동산 페이지죠. 그 페이지를 이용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서울의 랜드마크 남산 서울타워가 정중앙에 보이는 이곳은 서울시 용산구입니다. 서울의 정중앙이 되겠죠. 서울은 다들 아시다시피 한강을 경계로 해서 강북지역 그리고 강 남쪽, 강의 남쪽 지역들로 이루어지겠습니다. 조선시대부터 해서 전통적으로는 북한산 아랫자락으로 해서 강북이 서울의 중심이었습니다마는 지난 60년, 70년대를 관통하면서 강 이남 쪽에 대한 개발을 지속적으로 추구한 결과 현재는 원조 신도시인 강남을 비롯한 송파 그리고 강동에 이르기까지 지가가 높은 지역이 다수 분포해 있고요. 강남에서도 안 되니까 이를테면은 분당까지 해서 경부축으로 이어지는 부의 이동이 있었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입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송파구 신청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잠실이 이쪽이 되겠습니다. 송파구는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다운되어 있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쪽 9호선 라인으로 해서 이루어져 있는 다수의 빌라 지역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남쪽으로 해서는 아직까지 개발의 손길이 더 필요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수요들을 간파한 것이 사실은 이쪽 위례 신도시가 되겠는데요. 위례 신도시도 나중에 한번 리뷰를 해드리겠지만 생각만큼 교통의 발전이 뒤따라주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힘이 붙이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다시 이야기의 중심인 잠실로, 강남이라니, 예, 잠실로 돌아와서요. 잠실하면 랜드마크는 그 이전에는 롯데월드였지만 지금은 롯데월드 타워가 되겠죠. 2호선 잠실역 그리고 8호선 잠실역, 예, 2호선과 8호선이 교차하고 있고요. 거리뷰를 보면은 아주 좋은 빌딩군이 되겠습니다. 지적 편집도를 보면요, 잠실역 주변으로 해서는 다 상업지역이 되어 있고요. 그 이외의 지역들은 거의 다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해서 석촌호수 이남으로 해서는 2종이 되고 북쪽으로 해서는 3종이 되어서요. 이쪽은 빌라촌이 그리고 이쪽은 아파트촌이 각각 자리 잡게 되어 있는 것이죠. 나름의 신도시였기 때문에 개발 초기부터 해서 이러한 구획 정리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잠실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지는 잠실 파크리오 단지인데요. 사실 이쪽은 전부 다 주공 단지였는데 하나둘씩 재건축을 하면서 현재 멋진 모습이 갖춰지게 되었습니다. 항공뷰를 보면요, 예, 이런 상황인데요. 이쪽 부분도 조만간 공사를 시작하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해서 파크리오 단지를 보면요. 일단 7000세대가 조금 안되는 아주 대단지이고요. 초등학교를 두 군데를 가지고 있고 고등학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역은 잠실 나루역, 그리고 잠실역, 몽촌토성역, 그리고 한성백제역 정도까지는 도보 이동이 가능하겠고요. 중앙에서부터 해봐도 1km 정도니까 충분히 성인 기준으로 해서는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2호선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역시 업무지구인 한양도성까지 진행을 하고요. 혹은 강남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노선이 되겠고요. 그 외 8호선도 9호선도 다 좋은 노선이 되겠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입지의 조건은 일단은 교통이 있겠고요. 교통은 역시 다수의 지하철이 지나는 것으로 해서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교육적인 부분에 있어서 나름의 학교들을 품고 있고, 그리고 또 잠실 쪽도 그렇지만 결국에는 이쪽 대치로 이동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요. 하지만 다리 하나만 건너면 쉽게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거리를 재보면 아이고, 거의 뭐 5km 이내이기 때문에 라이딩 하는 데는 크게 부담이 없겠습니다. 해서 대치 학원 접근이 가능하다 해서 교육적인 부분도 아주 나름의 합리적인 부분이 있겠습니다. 상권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쪽으로 해서 홈플러스라든지 기타 좋은 상권을 보유하고 있을 것 같고요. 따라서 교통, 학군, 상권 요 세 가지가 아주 좋고요. 그 나머지 하나가 이제 환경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해서는 올림픽공원을 품고 있고요. 북쪽으로 해서는 성내천 그리고 한강을 접하면서 남쪽으로는 롯데월드, 롯데월드타워 등 그리고 석촌호수 이런 부분들의 접근이 모두 가능하다는 부분에서 거의 정말이지 아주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다. 아주 좋은 환경적인 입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파크리오 단지를 기준으로 해서 북쪽으로는 view가 나오는 이쪽 전면동으로 해서는 한강 view가 가능하고요. 파크리오 단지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북쪽 view가 가능하도록 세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혹은 성내천, 그리고 동쪽으로 해서는 이렇게 아주 멋진 올림픽 공원 view가 가능하겠고요. 혹은 이제는 아무래도 롯데월드몰이 이미 이만큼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롯데월드몰의 야경을 충분히 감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북쪽으로 해서는 서울 아산병원, 아산병원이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아마도 파크리오 주민들은 지역 의원 이외에도 웬만한 큰 병이 걸렸다, 그래도 크게 걱정을 하지 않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최근에 아파 보니까요, 큰 병원이 인근에 있는 게 어찌나 그렇게 마음에 와닿던지요. 그래서 이런 빅5 안에 드는 좋은 병원이 인접해 있다, 이런 부분까지도 플러스 요인이 되겠습니다. 아울러서 여기 파크리오 남쪽으로 해서는 이미 이 단지들이 재건축 예정에 있고요. 5단지 마찬가지로 재건축 아주 지금 추진 중에 있고 좋은 건물로 해서 나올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장미 아파트도 요것도 태풍 속의 찻잔인데요. 이미 초등학교, 중학교 다 보유하고 있고요. 상가도 상권도 바로 옆에 있고 또한 역세권에 8호선 접근까지 가능하며 북쪽으로 한강뷰가 가능하고, 따라서 이후에 만약에 재건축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장미 아파트도 상당한 좋은 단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시 파크리오로 돌아와서요. 이렇게 좋은 파크리오 아파트 현재 시세는 얼마일까요?
매매가가 109제곱미터 기준에서 17억 2천만원 실거래가가 잡혀있네요. 제가 부동산을 시작할 때만 해도요, 이쯤 되겠지만은 파크리오 단지가 좋다, 비싸다 했었지만 view가 좋은 아주 그런 쪽 A급 로얄동 로얄층 정도면 10억이면은 들어가는 상황이었거든요. 사실은 지금은 어떨까요? 상한가가 17억 정도, 그리고 최고 실거래가가 거의 18억 가까이 나오는 놀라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래서 돈이 돈을 번다는 그런 말이 헛된 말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첫 시간 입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저런 잠실 파크리오와 같은 좋은 입지는 흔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다 찾아보면 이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구성 요소 있죠? 교통, 그리고 학군, 상권, 그리고 환경, 이 네 가지 요소에 포커스를 맞춰 보시면은 본인이 원하시는 그런 매물이 적정가인지 아닌지 판단이 서실 겁니다. 그러면 다음 챕터에서 다시 뵙기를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